이번 추경안 그 네 가지 문제점 제가 좀 지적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 목적 있잖아요. 우리 정책 시그널이 좀 실종됐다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 우리 기재부 우리 있잖아요. 차관님도 그러고 우리 예산실장도 그러시고 틈만 나면 이번 추경이 경기 진작이 아니다 하는데 맞아요? 무엇을 위한 추경입니까? 자, 보시죠. 이번에 그 상생 페이백, 결국은 민간 소비 촉진하기 위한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우리 어려운 우리 소상공인 삼백십일만 명에 대해서 있잖아요. 영업 비용을 다 경감을 좀 지원하겠다. 다 이거 경기 살자는 거 아닙니까? 이걸 왜 경기 진작이 아니라고 하십니까? 음? 자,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왜 추경을 합니까? 경기를 살리기 위한 거죠. 그러면 확실히 정부가 이거는 정부가 경기를 살리기 위한 겁니다. 정부가 이 마중물을 뿌리면은 그만큼 소비나 투자가 있지 않습니까? 일으켜져서 결국에는 경기를 좀 회복을 시키겠습니다. 이 정책 시그널을 분명히 줘야죠. 그래야지 민간이 호응을 하지 않겠어요? 그리고 민간의 소비와 투자 심리가 개선되지 않겠습니까? 왜 그런데 이, 이러한 경기 진작용 추경을 왜 아니라고 합니까? 이거는 홍길동 추경이에요? 어? 아버지를 아버지를 못하는 그겁니까? 정부가 이왕에 있지 않습니까? 칼을 뽑았으면 있지 않습니까? 효과를 극대화해야 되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저는 유감이다, 무책임하다 이렇게 좀 생각됩니다. 두 번째, 시기가 지금 너무 늦었어요. 애초에 있잖아요. 작년에 우리 우리 본예산 있잖아요. 비상계엄 사태 일어나가지고 증액을 있지 않습니까? 마무리 못하고 끝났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전국이 정상화되면 추경을 통해서 증액을 반영하겠다라고 했죠. 이번에 정부 안에서 담아온 거 있잖아요. 반도체 산단 지원하는 것, 또 에이아이 있지 않습니까? 지피유 자원 지원하는 것 다 작년에 있잖아요. 그 증액 때 논의하려고 그랬던 거거든요. 이제 뒤늦게 가져온 거예요. 이거는 빨리 있잖아요. 빨리 가져와서 있지 않습니까? 추경을 통해서 현장에 투입을 했어야 되죠. 근데 그게 좀 늦은 거예요. 그리고 정부가 있잖아요. 일단 일, 사분기는 조기 집행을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조금 기다려 주십시오 했어요. 근데 실제 조기 집행이 됐습니까? 이십일 퍼센트더라고요. 아마 저기 재정 집행률 기준으로 하면 역대 최근에 칠 년간 있지 않습니까? 가장 낮은 숫자라고 그런 거거든요. 자, 이거예요. 정부가 좀 말이 달라요, 앞뒤가. 그리고 세 번째 보입시다. 그 규모 있잖아요. 규모. 이건 완전 시장과 국민의 기대에 굉장히 미흡하다 이거죠. 지금 우리가 하려는 이유는 조금이라도 경제 성장을 높이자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현재 있잖아요. 금년도 경제 성장률 얼마로 보십니까? 우리 차관님.
지금 저희 정부 전망은 일 점 팔인데 오늘 아이엠에프 세계경제 전망을 통해 나왔다시피 아이엠에프가 일 점 영으로 받고 저희 상당 부분 하향 요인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번 추경을 하겠다고 했으면은 지금 경기에 대한 정확한 진단을 해야 되죠. 성장률이 있지 않습니까? 일 점 팔을 보았는데 얼마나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 추경을 통해서 이 정도는 좀 보강을 해서 경기를 어떻게든지 살려보겠습니다. 이런 숫자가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현재로 보면은 지디피 갭 있잖아요. 성장률과 잠재 성장률과 실질 성장률 갭 지디피잖아요. 우리가 이제 이걸 줄여야 되잖아요.
이게 보면은 저 한국은행 지금 일 점 오 퍼센트 보고 있지 않습니까? 성장을. 그러면은 지디피 갭 영 점 오예요. 지금 제이피 모간은 영 점 칠까지도 봐요, 지금. 그렇다면 예를 들어서 지디피 갭 일 점 삼 퍼센트가 아니겠습니까? 자, 이 정도 되는데 이번에 우리가 십이조를 투입을 하면은 경제 성장이 얼마 정도 제고가 됩니까?
저희 뭐 여러 가지 추계 방식이 한 영 점 일 정도 되는 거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 점 삼 퍼센트 있지 않습니까? 요, 이만큼 있잖아요. 우리 성장이 지금 실종될 판인데 영 점 일 가지고 굉장히 부족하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시장과 국민의 기대 완전히 미, 못 미친다. 함량 미달이다. 이건 아주 찔끔 추경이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외국의 사례를 한번 보십시오. 일본 같은 경우 작년 십일월 달에 있잖아요. 어, 발빠르게 움직였어요. 작년 우리나라 돈으로 백조 정도 있지 않습니까? 투입을 했죠. 그리고 중국도 마찬가지, 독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에 임팩을 줄 수 있는 정도 규모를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그쪽 나라들은 지금 보세요. 주식과 주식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자국 통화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안정화되고 있는 거죠. 우리가 결국에는 노리는 게 이겁니다. 그렇죠? 추경을 통해서 노리는 게 이거거든요. 그럼 이 정도의 효과, 그래서 제가 시장에 임팩트를 주기 위한 정도의 규모는 돼야 된다라고 생각되거든요. 그렇게 비했을 때 이건 너무나도 찔끔 추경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내용을 제가 좀 들어봤는데 정말 저 약간 있잖아요. 고집불통이에요. 이번에 지역화폐 예산 넣었습니까? 넣었습니까? 차관님. 안 넣으셨죠?
네.
예. 왜 안 넣었습니까?
저희가 말
가장 지, 그쵸? 소상공인들 그리고 지역 상권을 살릴 수 있는 거는 이제 지역화폐입니다. 그리고 아, 지금 정부에서는 온누리 상품권을 좀 늘리겠다 하거든요. 둘을 비교를 해보세요. 가맹점 수가 있잖아요. 이백육십육만 개, 십사만 개, 스무 배. 그리고 시장 규모도 지금 있어요. 유통 규모도 지금 네 배가 됩니다. 이렇게 있잖아요. 통용력이 큰 왜 지역화폐를 놔두고 자꾸 있지 않습니까? 온누리 상품권을 만 늘리려고 하십니까? 그렇죠? 정책 효과가 입증된, 그리고 있잖아요. 어디 시장에서 있잖아요. 경기 창출 효과 그리고 매출 효과가 입증된 지역 화폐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요. 괜히 지역 화폐에 대해서 무슨, 무슨 낙인 찍혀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정책 효과입니다. 정책 효과를 저는 정책 수단을 강구를 해야 된다라는 측면에서 제가 지적을 하는 거고, 그래서 저는 추경 규모를 좀 늘려야 된다. 그리고 추경 안에 내용에 있어서도 이런 지역화폐 지원과 같은 실질적으로 소상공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고 지역 상권을, 골목 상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예산을 늘려야 한다. 이 문제 한번 보십시오.
우선 정책 시그널이 없다고 그러셨는데 이번 추경의 가장 기본적인 목적은 가장 시급하다고 생각되는 재재난 대응하고 글로벌 통상전쟁에 대응하기 위한 게 주 목적이었고요. 경기 진작과 관련해서는 경기 진작이 주요 목적은 아니지만 재복구나 그리고 이십오조 원 정책금융 확대 그리고 소상공인 매출 신장 이런 부분들은 경기 진작으로 간접적으로 연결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뒷북 추경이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가 이월 달부터 그 양당이 참여하는 여야정이 참여하는 국정협의에서 이 부분을 추경과 관련된 원칙이나 방향을 논의해달라는 이야기는 저희가 수차례 말씀드렸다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규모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가 추경을 편성할 때 단순히 지디피 갭을 재정으로만 메울 수 없다는 것은 우리 의원님 너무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뭐 재정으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없다는 점하고 저희가 국채시장에 올해 국채시장에 그 저기 추가되는 국채 발행 물량이 전년 대비 육십조 원이 넘습니다. 순증이 되는 부분이 저희가 시장과 관련된 부분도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뭐 불통 예산이라 그러셨는데 저희가 이번에 긴급하고 신속하게 추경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그동안 어, 뭐 크게 정치적으로 쟁점이 없거나 이견이 없는 사업 위주로 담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